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레위기 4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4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내용의 핵심을 이루는 단어들이 바로 속죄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속죄제는 말 그대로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속죄제는 여호와의 규례를 부지중에 어겼을 때 여호와의 규례를 어기는 것에 대한 인간의 속죄의 마음을 담아서 표현한 것이 바로 속죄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건제가 재산상의 손해를 입히게 해서 그걸 보상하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또 용서를 구하는 모습이라고 하면, 속죄제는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규례들을 어겼을 때 그것에 관해서 내가 하나님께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용서의 의미를 담아서, 회개의 의미를 담아서 드리는 제사가 바로 속죄제입니다. 특별히 오늘 읽은 레위기 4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내용은 제사장이 범한 죄에 대해서 제사장들은 어떻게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실수를 합니다. 당연하죠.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누구나가 다 실수를 하는 것입니다. 이건 제사장이라고 하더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런데 제사장이 짓는 죄와 일반 백성들이 짓는 그 죄의 성격이 동일하다고 할지라도 제사장에게는 더 무겁고 더 과중한 책임이 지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대표성을 띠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성이라고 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표하는 위치에 서 있으면서 죄를 짓는 것이 그냥 평범한 일반 회중이 짓는 죄하고는 구별되어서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그 죄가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여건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가중하게 벌을 해야 한다. 그리고 더 웅장한 모습으로 말하자면 자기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것을 다 해서 하나님 앞에 속죄의 의미의 제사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숫송아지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은 송아지나 양이나 염소나 혹은 그것이 없으면은 비둘기나 곡식을 빻아서 하나님 앞에 속죄의 예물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은 반드시 숫송아지를 잡아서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만큼 죄가 대표성을 띠고 있는 것이고, 그 죄가 아무리 경범한 경범죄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사람들에게 용인되어야 할, 그리고 사람들의 대표를 띠고 있는 성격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더 과중하게 숫소를 드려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목사가 죄를 짓는 것 엄중히 처벌해야 됩니다. 특별히 목사가 하나님 앞에 짓는 죄뿐만 아니라 사람들에 대해서 짓는 죄들에 대해서도 그것이 대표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과중한 책임을 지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 이런 일들 때문에 교회가 어려움에 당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그 목사 스스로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날마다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습들을 보여야 하는 것이죠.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시작을 한다든지, 내 삶 속에서 정말로 이 말을 했을 때, 내 삶 속에서 이러한 행동을 했을 때 정말로 다른 사람들에게 누를 끼치는 모습은 아닌지 고민하는 이런 고민의 흔적들이 특별히 목사의 삶 속에서는 더 많이 요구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쩌면 기득권이라고 하는 표현은 그렇지만, 또 권력이라고 하는 표현은 그렇지만, 뭔가 그러한 위치에 서 있는 사람들이 정말로 책임을 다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더 많이 내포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제사장이 지은 죄에 대해서 드리는 속죄제에는 피를 사방에 뿌리고 그리고 손을 가지고 그 피를 찍어내는 이런 과정들을 겪게 됩니다. 정결 예식을 하는 것이죠. 어쩌면 속죄제의 또 다른 표현은 정결 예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욱더 조심해야 되고 더욱더 깨끗해야 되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정말로 인간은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정말로 그 인간의 죄성을 끊임없이 절제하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고 끊임없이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우리 안에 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지도자로 세워진 사람들에게는 더 많이 요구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한 줄, 지도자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부지중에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지중에 짓는 죄 가운데에서도 실수하는 것에 대해서도 정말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정말로 그런 모습으로 서지 않도록 나 자신을 끊임없이 정죄하고 절제하고 교만하지 않는 삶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똑같은 모습입니다. 죄의 대가는 더 크고 더 무겁지만 똑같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죄성 가운데서 늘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삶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